오늘이 칠월 팔일입니다. 와, 옥수수를 심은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풋 옥수수를 따먹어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풋 옥수수는 따는 시기도 중요합니다. 육안으로 살펴보는 관능검사인데 이걸 보고 판단을 많이 하지요. 또한 작년에 심었던 옥수수 씨앗을 채종해서 심었을 때, 그러니까 에프 투 종자가 되겠지요. 에프 투 종자를 심었을 때 그 결과가 어땠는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이 칠월 삼일입니다. 첫 옥수수를 따서 한번 살펴봅니다. 옥수수를 따와 가지고 보니까 수염이 약간 마른 상태죠. 그런데 요거를 손대면 톡 하고, 아유, 잘 안 보이죠? 하얀 진액이 톡 터지면 아직 좀 덜 여문 거죠. 요 알이 아직은 조금 덜 여물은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이런 상태에서도 삶아 먹어보니까 식감이 괜찮던데, 딱딱한 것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 테고 또 덜 딱딱한 것을 좋아하는 분도 계실 테니까 한두 개를 따서 삶아 먹어보고 각자의 식성에 따라서 풋 옥수수 따는 시기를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이 일 정도만 있으면 이제 다 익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옥수수 수염이라 그러죠. 옥수수 암꽃이 처음 나왔을 때는 이렇게 약간 흰색입니다. 가루바지가 되지 않아서 그렇거든요. 가루바지가 돼 가지고 수정이 되면은 약간 갈색으로 변하죠. 이렇게 약간 갈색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이 수정이 돼서 이제 굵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요 밑에 거 보면은 아직 이제 막 나와 가지고 수정이 안 돼서 하얀색이거든요. 수정이 되면은 갈색으로 이렇게 변합니다. 수염이 갈색에서 검은색으로 변하면서 수염이 말랐을 때 따는 적기입니다. 수염 마르고 요럴 때 한번 껍질을 벗겨봅니다. 껍질을 벗겨봐서 속을 한번 살펴보는 거거든요. 이렇게 껍질을 한번 벗겨볼게요. 껍질이 단단하죠. 껍질이 벗겨보면은 속이 좀 찼죠. 알맹이가 들었습니다. 옥수수 알맹이가 지금 들었거든요. 벗겨보면은 벗겨보면은 알맹이가 들었죠. 요 수염 하나하나가 다 옥수수 알맹이 하나하나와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수정이 돼야 옥수수 하나하나가 다 꽉 차게 굵어지거든요. 혹시 수정이 안 되면은 이 이빨 빠진 강냉이처럼 군데군데 덤성덤성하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옥수수들은 수정이 잘 안 돼서 그렇거든요. 풋 옥수수를 이제 먹을 때를 딸 때를 판단할 때 요렇게 벗겨보고 요 윗부분에 한번 손톱으로 눌러봅니다. 요 착 딱 눌러보면은 진액이 나오지 않고 손톱 자국만 약간 나는 요런 상태가 잘 익었다고 판단하거든요.
잘 안 보여서 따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요걸 어차피 따서 오늘 먹을 거니까 요걸 따겠습니다. 다 껍질을 벗겨내니까 알이 꽉 차 있습니다. 이렇게 손톱으로 하면 요렇게 요 옥수수를 했죠. 손톱으로 살짝 한번 눌러보면은 진액이 톡 튀지 않고 손톱 자국이 약간 요래 보이는 요 상태가 풋옥수수를 따먹을 때가 된 겁니다. 손톱으로 눌러봤을 때 진액이 약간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상태일 때가 오히려 저는 더 맛이 좋더라고요. 물론 개인적인 식감의 차이이겠지요. 또 다른 한 가지 방법은 이 개꼴이라고 하는 옥수수 수꽃이 피고 난 이십 일 후에 따면 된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고, 또 옥수수가 익을 때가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 각도가 벌어집니다. 여기 많이 벌어졌죠. 요러, 요렇게 딱 붙어 있다가 이렇게 벌어졌습니다. 요런 것도 오늘 딸 거거든요. 이 수염이 좀 말랐고 요것도 따볼 겁니다. 여기는 위에 거나 밑에 거나 거의 동시에 피고 있죠. 그래서 관찰을 해보기 위해서 여기는 요런 색깔로 표식을 해놨습니다. 여기는 요렇게 요런 색깔로 식별을 해놨습니다. 요게 굵어지는지 한번 관찰해 보기 위해서거든요. 요 위에 먼저 폈고 여기는 아직 조금 필라고 하긴 하는데 아직 모습이 안 보이고, 어, 이게 아주 아주 늦게 핀다거나 하면은 수꽃에 꽃가루가 없기 때문에 수정이 안 되니까 안 굵어지는 거겠죠. 요런 색깔로 식별을 해놨거든요. 이렇게 식별을 해놓고 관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유월 십오일의 모습이거든요. 제가 요런 표시를 해뒀고 두 개가 달렸던 곳이거든요. 위에 거하고 밑에 거하고 거의 비슷하게 암꽃이 핀 모습이었죠. 요 위에 달렸던 건 이미 땄고 요게 밑에 달렸던 건데 이 밑에 달렸던 것도 보면은 수염이 거의 말랐고 요래 되면은 익을 때가 됐거든요. 근데 여기 만져보면은 알이 없습니다. 거의 쭉정입니다. 밑에 건 잘 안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위에 달린 거나 아래에 달린 거나 거의 동시에 암꽃이 핀다고 해도 밑에 것은 잘 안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네요. 반면에 요런 것들은 알이 또 찹니다. 알이 차는 게 가끔 있긴 있습니다. 요거 땄거든요. 여기 하나에 땄지 않습니까? 하나 땄는데 요건 만져보면 알이 약간 찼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자그만하죠. 밑에 게 알이 들 수도 있는데 든다고 해도 아주 조그만한 상품성이 없는 그런 옥수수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여기도 표시를 해주는데 요게 먼저 달렸고 요 밑에 두 번째 달린 건데 역시 두 번째 달린 것은 별로 굵어지지가 않았거든요. 만져보니까 쭉정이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를 달려도 요 위에 그 한 개만 상품성이 좋은 옥수수가 된다라는 겁니다. 칠월 삼일은 약간 일렀고 삼 일 후인 칠월 육일부터 조금 전에 따온 걸 쪄서 먹어보니까 쫀득쫀득하고 아주 맛이 있습니다. 애기가 아주 야무지게도 먹고 있죠. 맛있게 먹어줄 때 때로는 힘들고 해도 텃밭 농사를 하는 보람이 바로 이런 것이지요. 이빨에 끼었어?
잡았다.
오, 잘 뺐네.
우와, 너무 맛있어. 엄마 이거 찍어주세요.
칠월 육일 첫 옥수수 수확한 거 원래 처음 먹방이네.
맞아, 맞아.
뭐지? 맛있어?
끓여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
아, 가게에서 사서 먹는 거보다 할머니가 삶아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
찍어.
풋 옥수수는 따자마자 바로 삶아 먹는 게 제일 맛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따고 나서 시간이 지날수록 전분이 당분으로 변하거든요. 그러면 딱딱해지면서 맛이 점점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따자마자 바로 삶아 먹는 게 제일 맛이 좋습니다. 육종회사에서 판매하는 씨앗이나 모종은 에프원 종자인데, 에프원 종자, 하, 저도 잘 모르는 용어인데 에프원 종자를 잡종 일 세대라고 하지요. 씨앗은 서로 다른 표본과 섞이지 않고 한 가지 표본으로 세대를 이어가면 점점 세력이 약해진다라는 정도는 알고 있지요. 그래서 에프원 종자가 우수하다라는 거지요. 그렇다면 작년에 제가 재배한 옥수수 씨앗을 채종했으니까 서로 다른 표본과 섞이지 않고 일종의 근친교배 같은 것이지요. 그러니까 에프원 종자의 후대가 되는데 이런 옥수수 씨앗은 그 우수한 성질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런데 육종회사에서 판매하는 씨앗이 아니고 토종 종자는 씨앗을 받아서 키워도 잘 된다고 하네요. 어느 한 지역에서 잘 되는 토착화된 종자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토종 종자를 잘 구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옥수수는 씨앗을 받아서 파종하는 것보다 육종회사에서 판매하는 씨앗을 사다가 파종을 하거나 모종을 사서 심고 하지요. 그걸 알면서도 작년에 옥수수 씨앗을 받아놓은 것을 호기심이 발동하여 올해 파종을 한번 해보았지요.
결과가 어땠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이 사월 이십이일입니다. 원래 종자가 아니고 작년에 재배했던 옥수수 씨앗을 받아서 보관했다가 모종을 만든 거고요. 이걸 옮겨 심겠습니다. 여덟 포기만 옮겨 심었습니다. 사월 이십이일에 정식을 했습니다. 여기는 직파를 해놨고, 여기는 육종회사에서 판매하는 씨앗을 사와서 파종을 한 것이고요. 그러니까 에프원 종자가 되겠네요. 모종을 심었던 곳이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이게 올라와서 대략 한 이 주 차로 딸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칠월 육일에 살펴보니까 씨를 받아서 다음에 심으면은 잘 안된다고 하길래 혹시 너무 안되면 그렇다 싶어서 일부 여덟 포기인가 여기 조금만 심어봤습니다. 그게 이렇게 옥수수가 달렸거든요. 달렸는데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거의 딸 때가 다 돼 갑니다. 수염이 좀 마르고 그렇게 작아 보이지는 않는데, 또 요런 것들은 이것도 딸 때가 다 돼 가는데 좀 통이 작습니다. 옥수수 대가 좀 작죠. 뭐 요런 것들은 또 괜찮고 평균 작은 되는 것 같고, 근데 조금 미세한 차이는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여기도 뭐 그런대로 또 굵어지긴 했지 않습니까? 먹을 수 있을 정도는 안 됩니까? 키를 보면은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여기 막 키가 엄청 컸죠. 한 삼 미터 정도도 막 컸을 정도인데, 이게 옥수수를 따려고 해도 제가 손을 막 올려 가지고 쳐다보면서 따야 될 판인데 키가 막 엄청 컸습니다. 뭐 키 크다고 다 좋은 건 아니겠죠. 키가 막 엄청나죠. 키 차이에서는 엄청납니다. 이 키가 커서 그런지 옥수수가 네 개나 달렸습니다. 엄청 달렸죠. 맨 위에 하나 달고 그 밑에, 요거는 위에 달고 밑에 달렸지만 좀 굵어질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뭐 요 세 번째, 네 번째 이건 굵어질지 이게 상품성 있는 옥수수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키가 크다 보니까 그런지 네 개나 달렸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와이후. 옆에 여기도 세 개가 달렸고, 그죠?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여기도 네 개 올라올라 합니다. 여기도 한 개. 여기도 하나가 나오려고 하고 있죠. 여기도 네 개입니다. 키가 크니까 이런지는 모르겠는데, 씨앗을 받아서 심는다는 건 모종값 아끼는 건데 미세한 차이는 있긴 있지만 기존에 모종을 사서 심은 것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종을 사와서 심은 것하고 작년에 씨앗을 받아가지고 심었던 것을 칠월 팔일에 따가지고 비교를 해보고 있거든요. 지금 육 일, 칠 일, 팔 일 계속 이제 따먹거든요. 오늘이 팔 일인데 요 세 개가 씨앗을 받아서 파종을 했던 게 요건데, 결과를 보면은 요것과 요 왼쪽에 올해 모종을 사서 심은 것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느낌에 그럴 거다라고 선입견을 가지고 봐서 그런지는 몰라도 왼쪽이 확실히 좀 굵잖아요. 오른쪽이 좀 작고 뭐 이렇다면 약간 차이를 느낄 수는 있긴 있겠네요. 실제로 수확해서 보니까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옥수수 모종이나 씨앗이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사다 심는 게 좋겠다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풋 옥수수 따는 시기에 대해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